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의 강바울 전략팀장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는 기업 분석 내용은 모두 개인적인 견해이므로 전부 다 예측은 할 수 없지만 조금이나마 시청자분들의 투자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촬영하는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닌 주관적인 종목 리뷰 및 분석이기 때문에 그 점을 참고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기업은 이제 케이엠더블유라는 기업이고요. 코드 번호는 032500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간 6월 23일 수요일 오후 1시 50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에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케이엠더블유라는 기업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케이엠더블유는 글로벌을 대상으로 이동통신기지국에 장착되는 각종 장비 및 부품류 등을 생산 판매하는 기업으로서 이제 5G 관련주로도 분류된 기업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5G 관련 섹터들의 이제 수급이 들어오면서 조금 강세 이어나가다가 오늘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58,000원대 저항대에 걸리면서 3거래일 음봉 그려내고 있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저항대에 걸린 만큼 약간의 조정이 왔었는데요. 조정 받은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 주고 이 58,000원대 저항대 강하게 뚫어내면서 지지선 회복할 수 있을지 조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에 아무래도 이제 5G 관련주이다 보니 글로벌 5G 이슈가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통신 장비주들이 조금 움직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다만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변이 바이러스, 델타 변이 바이러스 이슈가 생겨나면서 진단키트 관련주들 쪽으로 이제 어느 정도 수급이 몰리면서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에 수급이 들어오지 않으면서 약간은 좀 더 큰 폭의 하락이 나왔다고 보고 있고요. 이후에 반등 상승하게 됐을 때는 이 58,000원대 저항대 뚫어낼 수 있을지 좀 지켜보시고요. 혹시라도 계속해서 하락한다고 하면 이 아래쪽에 지지선인 53,300원대 지지선 딛고 바로 반등 나와주는지 이 부분 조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케이엠더블유를 이제 1시간 봉으로 조금 보게 되면요. 일단은 하락 추세선 저번에도 그려놨었는데 이 하락 추세선 돌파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지금 이렇게 이제 상승 추세선도 하나 그려볼 수 있는데 이렇게 상승 추세로 전환하면서 지금 상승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대까지 왔을 때, 이 구간대가 거의 보시게 되면은 약 54,900원, 55,000원대 부근까지 왔을 때 이 상승 추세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반등 나와주는지 이 부분 조금 유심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55,000원대까지 이탈한다 하면은 추세가 약간은 바뀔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추세는 바뀌더라도 일단은 53,300원대에서 다시 한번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지지 라인에서 반등 주는지 이 부분 조금 유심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5G 관련 사업, 그러니까 이제 기지국에 장착되는 장비 및 부품류들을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5G 관련 이제 모멘텀들이 많이 남아 있기 때문에 미래 성장성 좋은 사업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5G 관련해 가지고 5G 관련해서 이제 영국에서도 5G 도입한다고 하니 그에 따른 모멘텀이 최근에 약간 생겼었던 모습이고요. 그리고 또 뉴스 기사만 보더라도 이렇게 이제 5G 기지국용 자체 칩 3종 전격 공개하면서 이제 삼성전자에서도 5G 관련 이제 이슈가 부각이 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지금 서서히 5G 관련 이슈들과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5G 관련 모멘텀이 아직까지 충분히 남아있다고 보고 있고요. 이러한 순환매가 돌면서 다시 한번 5G 섹터에 조금 모멘텀만 조금 발생해 준다면 지금 이때처럼 상승했었던 만큼 이 위쪽에 저항대 돌파하고 강하게 상승 나올 수 있기 때문에 5G 이슈들 계속해서 유지되는지, 그리고 5G 관련 모멘텀이 발생하는지 조금 유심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에 재무 상황 살펴보시게 되면요. 재무 상황 살펴보시게 되면 이제 20년도에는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19 이슈 때문에 어느 정도 영업이익 많이 하락을 했는데요. 20년도부터 회복하면서 22, 23년도 지나갈수록 영업이익 큰 폭으로 상승할 거라고 하니 앞으로 이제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계속해서 우상향해 나가는 기업이 되겠지만 단기적으로는 어느 정도 하락했기 때문에, 그리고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지지라인 지지받으면서 반등 주는지 유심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 케이엠더블유의 투자자별 매매 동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 살펴보시게 되면 외국인과 기관이 2거래일 매도를 하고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 기관 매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세에서 매수세 전환하면서 동시에 매수세로 수급 들어와주는 그 시점이 이제 반등 나올 시점이라 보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과 기관이 언제쯤 매도세에서 매수세 전환하면서 수급 강하게 들어와 줄지 지켜보면서 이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동향 유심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코스닥 지수에 어느 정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오늘 코스닥 지수 조금 강세 이어나가고 있지만 케이엠더블유는 오히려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제 코스닥 지수 자체가 조금 강세 이어나가지고 있기 때문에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까지 큰 폭의 하락은 나오지 않고 있고요. 코스닥 지수가 이렇게 계속 강세 이어나가야지 나중에 이제 케이엠더블유의 수급 몰리면서 모멘텀 받았을 때 좀 더 강하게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지수의 흐름도 조금 유심히 지켜보셔야 됩니다. 지수 같은 경우, 국내 증시 같은 경우 아무래도 이제 해외 증시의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 해외 증시 상황도 어느 정도 살피셔야 되는데요. 해외 증시의 경우에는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에 오시게 되면요, 제가 매일 오전 해외 증시 마감 시황에 대해 간략하게 요약해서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해외 증시 관련된 정보들이 필요하시면 저희 홈페이지 한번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저희 소장님께서 이제 매일마다 무료로 종목도 추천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무료 추천 종목도 한번 받아보시고, 그리고 카카오 친구 추가도 하시면은 시황이나 마감 시황 등 여러가지 정보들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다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옆에 보시면 테마주 검색기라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이 테마주 검색기는 이제 시장의 모든 테마를 정리해 두었기 때문에 테마를 한눈에 보기 조금 편한 방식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테마 검색기 관련해서 조금 궁금하신 분들이나 이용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무료로 한번 다운로드 하시면 바로 쓰실 수 있기 때문에 무료로 한번 다운로드 하셔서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